어, 형들 이거 싸네요. 이것도 이거 좋아 보이네요. 요거 그 메리트 있어 보입니다. 지금 혈버프 아예 안 했고요. 템도 없는 것 같은데? 정탄이 없네. 상점템 한번 와볼게. 톡 남겨주세요. 톡. 톡으로 주세요. 톡. 어, 노열의 육이육 삼팔공 칠육사인데 레벨도 팔십팔 렙이고요. 축팔티에다가 칠칠칠육칠칠 육오룬에 육오부 십 펜에 사내기 오면갑. 펜타 없어졌네요. 펜타 기간 끝났죠 지금. 네, 카톡 그대로예요. 그리고 이렇게 돼있고 명중 리덕 더블 삼 퍼센트 더블 육 무중 오 퍼센트 데미지 증폭 삼 봄 쓰리 축팔티고요. 축팔티에다가 칠칠칠육 칠칠 방금 얘기했었죠. 마뎀 오백일에 육오 심형 이삼사 더블 이삼팔 트리플 백사 무중은 사오삼에 스증 이십오 불리면은 오백삼십육 순회 이팔구 힐 삼칠오고요.
당신이 가야 할 길을 알려드릴게요.
요거 좀 싸요. 어, 요거 관심 있는 형들 좀 보면은 좋아 보이네요. 엘카 이 차 일 승 요거 엘카 중복이고요. 음, 웬만하면 이런 얘기 안 하죠. 내가 느끼기에 어? 이런 얘기 잘 안 하잖아.
국가가 안정되어야 평화가 있는 법이요.
라울, 아, 라울 초월 있고, 그 다음에 요 중복이 둘 다예요.
라그라의 라그 라 라그라의 맹세를 이행하러 왔다.
중복. 그래서 지금 십 퍼센트로 도전이 가능한 거죠.
빛의 길,
에르위나 요 두, 두 마리니까
라그라의 맹세를 이행하러 왔다.
라그라 초월 곱하기 두 마리, 에르위나 초월의 일 승 곱하기 두 마리.
빛의 길을 열었으니 계승자들이여, 제 뒤를 따르십시오.
이정민님 슈퍼채팅 이만 원 감사합니다.
아, 정민이 형 고맙습니다. 요거 하고 할게요.
당신이 가
나약한 자는 짓밟을 뿐이다.
아이씨, 이십이, 사, 팔, 사십일 전설에 팔십, 십일, 이 단 열두 개고요.
가장 나 너희의 내 어둠의 심장을 조각내겠다. 아인 이들의 죄를 대신할 수 있게 해주시옵소서.
일 단은 요거 스물여덟 개거든요.
당신이 가야 할 길을 알려드릴게요.
삼 승 네 개, 이 승 두 개, 일 승 네 개고요.
당신이
거인의 후예에게 패배는 없다.
영웅도 풀의 올초 일 승이고, 요 희귀도 풀이고요. 아우라 코어의 블랙릴리 자리채 있고, 린드 중복입니다. 나머지들 다 삼 단이고 파만 일정 돼 있네요. 십팔 전인의 올융합이고요. 일정 세 개에다가 일 승 하나죠. 영웅은 열한 개 빠지고 요것도 올융이고요. 사, 오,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 정이고요. 십 정이고 승격은 하나, 둘, 세 개 돼 있네요. 세 개. 희귀 여덟 개 빠지고. 템콜렉은 요 칠십일 점 구입니다. 구십삼, 구십, 칠십삼에 백이십오 개. 이벤트 칠십이고요. 연구는 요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인가? 음, 일곱 개 빠지네. 일곱 개. 요거 하나만 넣어놨네. 호는 구십육 점 사고요. 요거 삼십 전설이고 스물네 개에다가 요렇게 돼 있네요. 뭐야 저 새끼는.
각성 풀이고요. 팔팔십의 이 단계, 테르시풀, 네비트풀 십팔 팔의 이 단계고 십이 팔십의 이 단계.
이정민님 슈퍼채팅 이만 원 감사합니다.
아 뭐야, 정민이 형 고맙습니다. 이것도 풀이고요. 구칠칠의 일 단계고요. 십일, 십일, 십이의 이 단계, 육육육의 일 단계고요. 마스터 오, 삼, 사, 사에다가 안 돼있고, 은타는 삼은하수에 십일, 은하수, 은하수니까 오은하수죠. 팔이팔일, 칠에 사이, 오삼에 사삼이고요. 숙련도도 뭐 잘 돼있고요. 보라색으로 잘 돼있고, 요거 어지리입니다. 잘 안 보이지? 어지리에요, 어지리. 이렇게 돼있고요. 평타, 명중이, 평타 이렇게 돼있고, 나머지들 지팡이 있고, 스킬이 좋아요. 스킬이 요 미라클 볼트 새 거도 있거든요. 요게 새 건데 요거 있고 파이전스예요. 풀일까지 배워놨어. 그래서 꽤 괜찮죠? 음, 이머디의 임페토까지도 있고, 뭐 마도사 요 그라비티도 있고요. 그라비티 있고, 나머지들 세이지에다가 석궁도 영스 풀이고요. 석궁 영스 풀에다가 뭐 리세타이드, 이도버프 피닉스 다 있겠죠. 음. 영웅 계승작 서프까지 서른 개에다가 다섯 개 추가되니까 서른다섯 개. 퀵이고 위닝이고 스레투 마인드 메모리 임페 방어 해가지고 전개는 일곱 개죠. 아티는 홀리포커스 돼있고 이십일 개 오브 일곱 개 쓰고 있고요. 평타 힐증폭 팔 퍼센트, 원치사 치추댐 삼, 원치사 치명타 리더, 치추댐 오에 치추댐,
당신이 가야 할 길을 알려드릴게요.
계승도 이런 식으로 모든 속성 요 부적은 좀 있어요. 부적이 어딨냐. 이 층 빠지고 일, 삼, 사, 오, 육, 칠, 팔, 구까지 이 층 빠지고 구 층까지 다 있고, 그리고 성역부적까지 있고요. 음, 꽤 있죠. 명코도 이억 천만 있고 신탁은 이천만 있네요. 이천만. 아이, 저 비용씨 뭐라는 거야 저거는. 자, 파축은 칠 환이고 아축은 이 환이고 파곤 일 환이고요. 펫은 모뎀이 요거 일, 이 차짜리 신화, 그리고 데미지 증폭 사짜리도 있네. 일 차에다가 리더 이짜리도 있고 모뎀 사짜리도 있고. 템값은 마프로 티미트리스 해가지고 요 이 초 돼 있네요. 오만원만 올리면은 이십오, 뭐 사십오, 또 육십오, 어, 요거 십오 할게요. 십오. 초월에 육짜리니까 팔십, 요건 백, 백이십, 일 초는 안, 안 세요. 백이십에 카보리오 이그니스 돼 있네요. 백사십, 그냥 이십 잡습니다. 백육십이고, 이것도 일 초 백팔십, 이백이고, 이백이십에다가 요거 육짜리 일 초 각인이고요. 요거는 음, 요거가 스물여섯 개가 있네. 진육백. 저거 스물여섯 개 다 뺄게요 그냥. 여기 더 있네 이게. 잠깐만. 어, 이렇게 하면은 지금 이렇게 있네. 오백 다이아. 그냥 이백이십 갈게요. 음. 티제이로는 오, 오타락 상이랑 칠 쉬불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거든요. 잡는 거는 다 보여줬죠. 재련이랑 다 보여줬고. 템컬 칠십일 엘카 중복이고 아우라까지 있는 쌍초, 그리고 에, 그, 그 불칸도전 지금 바로 가능하죠. 십 퍼센트로. 십 퍼센트로 바로, 바로 가능하고, 원래 올린 게 통으로 칠백 올려놨었거든요. 이렇게 원래 이렇게 올라, 올랐었는데 요거 백 내려서 일단 육백 있어요. 삼백팔십으로 이렇게 이렇게 가져가실 분. 파이전스에다가 쌍초에 삼팔공이면 나쁘지 않죠? 스펙이. 방송 끊기나요 형들 혹시? 좀 끊겨요 형들? 됐나? 왜 돌지? 어, 다행이다. 아, 이게 그 톱니바퀴 돌아가지고 혹시 끊기나 했어. 템 같이 가져가는 조건이죠. 아니면 진짜 오백오십까지 있어요 형들. 웬만하면 오늘 팔려고 하거든. 그래서 이렇게 오백오십에 있어요. 파이전스의 템컬덱 칠십이에다가 쌍초, 구충 부적, 성역 부적 다 있어. 그리고 도전 바로 됩니다. 쌍초도 엘카도 중복이에요. 음, 이 정도면은 나쁘지 않죠 진짜. 스펙 대비해가지고 쓴 돈 억대에요 억대.
없나 형들? 요 팔전스 프리 로브입니다. 쌍초에다가 템값도 뭐 다 초월돼 있는 것도 다 이십씩 잡았으니까 괜찮죠? 음. 형들 얼마면 가져갈래? 와, 오백오십에 이 정도도 안, 안 돼? 어. 이거 혈도 안 들어가지고 혈버프 하면은 방어 확 올라가요. 그리고 혈 안 들은 거야 지금. 음? 이거 왜 혈, 그게 없냐? 아. 지금 삼십 빼가지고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가져가실 분. 아씨 미쳤다 이거. 삼백으로 가져가고 쌍초에 프레전스 컬 칠십이짜리 템 그냥 그대로 해가지고 오백이십 가져가실 분. 이렇게 가져가실 분. 채팅을 아예 안 치네 형, 이 형들이. 채팅을 아예 안 쳐.
이렇게 없어요. 근데 팔천스 풀일까지 있는 요런 겐데? 시간대는 아니고 그냥 아무나 가져가도 상관없습니다. 지금 가져가실 분. 음. 어, 좀 안 나가긴 해. 왜냐면은 유저 자체가 많이 떨어졌어요, 옛날에 비해서. 거긴 그런 이상한 사이트는 언급하지 말고. 자, 오백으로 하고 없으면은 올려둡니다. 오백, 오백 가져가실 분. 지금 오백. 이백팔십에서 오백. 자, 오백 가져가실 분. 요건 싸죠? 음. 아, 그만 얘기하고요. 뭐 자꾸 망한데 한 번만 더 하면 차단합니다. 음. 재밌게 하는 사람도 많아.
삼육공오 번이거든요, 형들. 삼육공오 번인데 요 가져가실 분 얘기해주세요. 어, 저 오백 개 해둘게요, 형들. 삼육공오 번 오백 개. 오백 개 가져가실 분 바로 얘기하세요. 요거는 뭐 올려두면은 정리될 것 같아요. 그래, 이 정도면은. 어. 자, 삼육공오로 해둘게요, 요거. 음.